중요한. 자, 나무 목자가 오고요. 그 다음에 눈목자가 옵니다. 이게 뭐예요? 서로 상자입니다. 서로 상. 상대를 보세요. 아니면 그럴 때 상자인데 여기에 마음심자가 이렇게 들어가요. 그럼 뭐예요? 생각할 상입니다. 생각하다. 소리가 그렇게 좋은 소리는 아니에요. 너무 세게 하지 마세요. 삼성입니다. 생각하니까 성조가 깊을 거 아니에요? 소리는 想. <laughs> 시작. 想. 想 하면 이게 이런 게 아닙니다. 이런을 안 붙이면 아무 문제 없는 想 하면 想 약하게 써볼게요. 想 하면 생각하다입니다. 기본 생각하다. 그러면 요걸로 한번 만들어 볼게요. 아, 요거 한번 할게요. 이거 이제 다 아는 거잖아요. 근데 이제 문제는 삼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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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성일 때는 어떻게 해요? 자르세요, 자르세요. 반삼성 자르세요. 我 시작. 我想你 시작. 我想你 시작. 我想你 시작. 我想你. 왜 그런지 알죠? 여기가 이성으로 올라가고 문장 끝났으니까 삼성 다 살려줘도 돼요. 스탠바이 반삼성 안 하셔도 돼요. 我想你 시작. 我想你가 뭔지 알아요? 나는 너를 생각하죠. 그게 뭔지 알아요? 나는 너를 생각해. 왜 생각해요? 그냥 생각을 하면 어떻게 해요? 보고 싶고 그리워요. 그래서 我想你 하면 뭐냐면 네가 그리워. 네가 보고 싶어. 이게 정말 이게 약간 닭살이에요. 그러잖아요. 난 너가 그리워. 널 보고 싶어. 너를 생각해. 我想你야. 我想你야. 이렇게. 我想你 해보세요. 시작. 我想你 시작. 我想你 시작. 我想你 깨끗하게 쓰고 다시 할게요. 이 想이 오늘 메인입니다. 자, 눈목자에, 나무 목자에 눈목자에 마음심자를 씁니다. 소리는 써놓을게요. 想 시작. 想입니다. 그러면 이렇게 한번 해볼게요. 지금이 뭐죠? 지금? 지금! 지금! 现在입니다. 여러분 보세요. 现在 시작. 现在 현재입니다. 현재. 현재. 现在 시작. 现在입니다. 이게 지금 지금입니다. 我现在 해보세요. 我现在 시작. 我现在 이런 현재라는 이런 시간이 가장 먼저 옵니다. 심지어 주어도 이깁니다. 现在我라고 해도 돼요. 얘는 짱입니다. 소위 따지면 캡장입니다. 중국어 순서 중에 캡장이에요. 왜? 얘를 보고 시제를 판단할 수가 있어요.
너 지금 뭐예요? 你现在 시작. 你现在 시작. 你现在 써볼게요. 자, 말해보세요. 시작. 你现在 너 지금이에요. 你现在 시작. 你现在 뭘 생각해? 하면 어떻게 해요? 머리 생각해 머리를 먹겠죠. 자, 你现在想 그다음 뭐예요? 什么 시작. 你现在想什么 시작. 你现在想什么 시작. 你现在想什么죠. 이 想이 여기서 뭐예요? 동사예요. 생각하다. 그냥 생각하다. 你现在想什么? 너 지금 뭘 생각해? 할 때 你现在在想什么? 뭘 생각하고 있는 ing의 상태를 하면 在가 들어가요. 你现在在想什么? 시작. 你现在在想什么? 라는 在가 들어가는 게 좋습니다. 지금 생각하고 있으니까요. 그러니까 상대가 이렇게 하고 있는 거예요. 이렇게 하고 있는 거예요. 근데 你现在在想什么? 뭘 생각하고 있는 중이야? 뭘 생각하고 있어? 라고 할 때 在想什么라고 합니다. 그랬더니 뭐라고 하냐면 딱 보고 나 지금 너 생각해 라고 하면 어떻게 해요? 我现在在想在想인데 니가 들어가서 想을 위로 올려줘야 됩니다. 삼성 삼성이라 我现在在想你 시작. 我现在在想你 라고 합니다. 한번 써볼게요. 我现在在想你 시작. 我现在在想你 앞에 있는데 대놓고 나 지금 너 생각해 라고 한 거죠. 我现在 나 지금 너를 생각하고 있어.
에듀티비 어학 프로그램은 말하자 사이트에서 다시 볼 수 있습니다. 기초영어, 중국어 공부는 말하자에서.